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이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저의 관점과 그 근거를 어, 좀 녹화를 찍어두기 위해서 영상을 찍습니다. 자, 우선은 지금 보시는 차트는 비트코인 주봉입니다. 주봉상 보시면 전에 있던 고점을 지금 넘겨선 상황이고, 지금 옆으로 평행 채널을 그리면서 지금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뚫을까 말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저는 지금 요 차트를 지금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행 채널이 이렇게 그어져 있고, 네, 이렇게 그어져 있다고 보고 있고요. 자, 지금 알에스아이로 보시면, 자, 여기서 고점을 찍어주고, 네, 여기 좀 알에스아이 보시면, 자, 여기 고점을 찍은 후에 내려와서, 네, 여기서 지금 이쪽 캔들이죠. 여기서 여기까지 조정을 받고 나서 반등 주고 다시 빠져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올라간 상황이고, 지금 이 평행 채널을 깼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휩소로 보여집니다. 휩소. 네, 휩소고 이거는 이제 조만간 결론이 나겠죠. 그래서 휩소여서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올 거다라고 보고 있고, 장기간으로 봤을 땐 상승인데 저는 단기간, 중장기간, 네, 하락을 하다가 다시 상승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근거는, 어, 골드 차트를 가져왔는데요. 자, 옆에는 지금 골드 월봉입니다. 월봉인데 지금 요, 요쪽 구간을 좀 보겠습니다. 이쪽 구간. 자, 지금 여기 상황도 마찬가지인데 지금 고점을 찍고 나서 고점 돌파가 나왔죠. 그 다음에 여기서 평행 채널을 그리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건 월봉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주봉과는 좀 더 축소돼서 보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도 이제 평행 채널로 이렇게 channeling이 나옵니다. channeling이 나오고, 네, 여기 channeling이 나오죠. 자, channeling이 나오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서도 한번 이탈 나오고 고점까지 다시 붙여주고, 그 다음에 얘는 여기서 이제 빠지고 다시 여기까지 올려주죠. 자, 올려주면서 여기 이제 채널을 살짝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요 윗부분 하고 다시 채널 안으로 들어오죠. 여기도 지금 똑같이 보여지고 있고요. 지금 알에스아이로 골드 월봉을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 알에스아이가 여기밖에 안 왔어요. 여기가 첫 번째 일 파 조정이죠. 이렇게 이렇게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알에스아이는 여기서 나온 거고, 반등 후에 재차 하락해서, 네, 어디? 네, 이거 잠깐, 이거 잠깐 차트 지울게요, 하나.
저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만들고 올렸다가 결국 이렇게 내려오죠. 그래서 파동이 여기서 끝나는 모습인데 이게 이제 월봉이기 때문에 조정이 상당히 깁니다. 골드 같은 경우는. 자, 근데 비트 같은 경우는 이제 골드보다는 시장이 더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자, 얘는 여기서 돌파가 나와줬는데 이게 휩소라는 개념을 봤을 때 빠지겠죠. 빠져서 저는 여기 이렇게 만들어줄 거라 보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볼 수 있는 거 월봉에서 보게 되면, 네, 월봉으로 보면 골드랑 거의 네, 되게 짧습니다. 짧은데, 자, 이제 여기서 월봉도 보시면 얘가 여기서 알에스아이가 어디? 오십을 아직 안 찍었어요. 그러면 아직 조정이 안 끝났다. 자, 여기까지가 일 차 하락인 것 뿐이고, 지금 이제 채널 안으로 다시 들어오게 되면 이 차 하락이 나오겠죠. 자, 이 차 하락이 나온 이후에 어떻게 돼요? 골드 같은 경우는 저 다시 try해서 올라가죠. 자, 이렇게 W로 갈지 이렇게 갈지 모릅니다. 근데 올라가서 어디? 여기. 네, 전고 근처 한번 두들겨 주고 다시 빠집니다. 그래서 여기, 자, 결국 여기는 알에스아이로 봐서 오십 언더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찐바닥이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봤을 때, 자, 저항, 그럼 어디서 반등이 나왔느냐를 봐야 되는데, 찐바닥에 대한 반등이 여기서 나왔어요. 네, 여기. 여기 상승하고 있는 이 channeling 있죠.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데 여기까지 되돌림을 줬다. 네, 이렇게 봐서 여기가 찐바닥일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같은 관점을 봤을 때 얘가 만약에 빠졌다. 이거 만들어주고 반등 나왔다. 고점 근처 찍어줬다. 다시 빠진다 하면 어디까지 나올까요? 네, 여기 라인이겠죠. 아니면 여기 윗라인. 그쵸? 요 정도 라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가는 건데, 비트 이렇게 상승하겠죠. 그래서 골드 보시면 네, 역사상 신고점 이렇게 올라가주는 모습 볼 수 있고, 올라가서 내리고 이렇게 가죠. 채널 이렇게 네, 이렇게 나오는 거고, 여긴 지금 아직 초입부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근거는 알에스아이가 아직 조정이 끝나지 않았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게 지금 제 관점이 만약에 틀린다면, 틀리려면 기준은 요 고점입니다. 만약에 비트가 지금 여기서 상승해서 나와서 요 고점 넘겼다 하면은 지금 하락 관점 틀린 거고, 네, 틀린 거고, 만약에 여기서 빠져가지고 채널 안으로 들어왔는데 빠져서 뭐 이렇게 double bottom이나 이런 거 그려줬다, 그리고 다시 반등이 나온다 하면은 요거 시나리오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녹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